대구시 국민평형 아파트에서 오십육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최소 삼십구 퍼센트 이상 하락률, 평수는 국민평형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대구시 국민평형 아파트 가격 하락률 순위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롯데캐슬그랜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평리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 우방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억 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대구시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센트로팰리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삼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칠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대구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극동스타클래스 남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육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대구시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청운맨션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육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삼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대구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화성파크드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대구시 북구 연경동에 위치한 연경동화 아이위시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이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대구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청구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삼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미리샘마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원에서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평리청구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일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칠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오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대구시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수성알파시티 동화 아이위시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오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칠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숲 화성파크드림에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대구시 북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한신휴플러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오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나래주공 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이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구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대구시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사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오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대구시 달서구 신당동에 위치한 한화꿈에그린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삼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우방드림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삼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대구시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대봉화성파크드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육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팔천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산장맨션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에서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십삼 위는 대구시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삼익뉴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본리롯데캐슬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칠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보성은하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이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벽산 이솔랜스 일입니다. 총 세대수는 백팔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칠 층에 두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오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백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팔 위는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에 위치한 유성푸르나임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삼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팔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보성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팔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삼억 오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대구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한 청구그린맨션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대구시 북구 칠성동 이가에 위치한 성광우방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대구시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캐슬골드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천이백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팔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그린맨션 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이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삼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대구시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삼익맨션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삼 세대이고 최고층 십삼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아카시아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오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